합리적인 금액, 공간 활용도, 사이즈. 토레스 이브이엑스는 동급 대체 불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토레스evx 오너 임대영이라고 합니다. 근무지가 갑자기 변경되어서 왕복 백이십 킬로미터 출퇴근을 해야 했는데요. 기존에 타던 차량에 비해 꽤 많은 비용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. 캠핑용으로도 활용 가능해서 캠핑카도 처분하게 되었고요. 토레스 이브이엑스는 딱 적당한 사이즈라 마음에 들었습니다. 부피가 큰 짐들도 무난하게 실을 수 있을 만큼 크지만 또 부담스럽게 크진 않아서 마트나 생활권 내에서 운용하기 좋고 주차도 편합니다. 눈이 한번 굉장히 많이 온 날이 있었는데요. 차가 눈에 빠져서 윈터 모드로 탈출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또 직업 특성상 야간 근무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피곤할 때 유틸리티 모드로 휴식을 취할 수 있어서 아주 든든했습니다. 졸음운전도 예방할 수 있어서 좋고요. 이 열에서 쓸 수 있는 테이블은 간단한 업무를 보기도 좋고 음료를 올려놓기도 좋아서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.
친구들아, 나 여기 식탁 있다.
언젠가 토레스 이브이엑스와 아빠의 추억여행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. 제가 어렸을 때 살았던 동네, 다녔던 모교를 토레스 이브이엑스를 타고 같이 가보고 싶습니다.